투쟁! 바로 투혼과 패기로 젊은 노조, 강한 노조 투쟁하면 승리한다. 기호 사 번 수석부지부장 후보 권병석 조합원 동지들께 당차게 인사드립니다. 투쟁!
기호 사 번 지부장 후보 임부규 동지와 함께 출마한 임원 후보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판매 출신 부지부장 후보 윤동현 동지 힘차게 소개합니다.
투쟁!
전주 출신 부지부장 후보 이성택 동지 힘차게 소개합니다.
투쟁!
울산 오공장 출신 부지부장 후보 박용석 동지 힘차게 소개합니다.
투쟁!
검증된 정책력, 냉철한 판단력으로 사측을 압도할 남양연구소 출신 사무국장 후보 김병철 동지 자신있게 소개합니다.
투쟁!
조합원 동지들, 매년 협상이 끝나고 나면 기아차보다 못한 협상 결과에 자존심 상하지 않았습니까? 이거 반드시 바로잡겠습니다. 그리고 정년퇴직 이 년밖에 남지 않은 지부장 불안하지 않습니까? 노동조합 삼십팔 년입니다. 시대가 변한 만큼 사람도 바꿔야 합니다. 젊은 노조, 강한 노조, 임부규가 만들어가겠습니다. 현자지부 미래희망의 문을 활짝 열어나갈 젊고 강력한 지도자 지부장 후보 임부규 사만 오천 조합원 앞에 당당하게 소개합니다.
투쟁!
사만 오천 조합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투혼과 패기로 젊은 노조, 강한 노조 투쟁하면 승리한다. 기호 사 번 임부규 조합원 동지들께 승리의 기운을 모아 힘차게 인사드립니다. 투쟁! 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현대차 지부는 삼십육 년의 역사 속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자본과 정권의 탄압에 맞서 싸운 선배 동지들의 목숨 건 투쟁으로 수배, 해고, 분신 등 많은 희생이 있었습니다. 항상 어려운 시절 조합원 동지들이 묵묵히 버티고 있었기에 오늘의 현대차 지부가 있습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현대차 지부 십 대 지부장은 조합원 동지들의 미래를 준비해야 됩니다. 급속한 산업 변화에 사측은 십 년, 이십 년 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현장은 신소재 개발과 자동화로 인해 우리의 일자리가 사라질 것입니다. 노동조합이 적극 대응해야 됩니다. 신설되는 전기차 공장은 완전 자동화로 타 공장에 비해 절반도 되지 않는 인원으로 공장을 운영합니다. 이번 기회에 기존의 임금 형태를 완전 월급제로 바꿔야 합니다.
기호 사 번 임부규가 하겠습니다. 또한 특채 입사자와 직군 간 임금 형평성 차이로 우리 내부가 혼란스럽습니다. 물가는 상승하고 생활임금은 부족합니다. 안정적인 생활임금 확보를 위해 전직군 완전 월급제를 쟁취하겠습니다. 기호 사 번 임부규가 당선된다면 이것만은 반드시 해결해내겠습니다. 첫째, 당선 즉시 사측에게 별도 협의를 요구하여 숙련 재고용과 특별 성과급 쟁취하겠습니다. 둘째, 이십사 년 교섭 시 최대 성과에 대해 당당히 요구하고 사만 오천 조합원의 힘으로 돌파하겠습니다. 셋째, 단체 교섭 시 항상 소외받아왔던 판매, 정비, 일반 영부직, 상시주간 조합원에 대해 성과급 요구 시 정액으로 지급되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전주공장 작업환경 개선과 신차종 투입으로 물량 문제 해소하고 그동안 고통받았던 전주조합원 동지들에게 희망을 만들어드리겠습니다. 기호 사 번 임부규 세대 간의 갈등, 직군 간의 벽을 허물고 사만 오천 조합원이 하나 되어 함께 손잡고 진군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사만 오천 조합원 동지들, 우리가 원하는 세상 함께 만들어 갑시다. 기호 사 번 임부규 믿고 전폭적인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투쟁!
기호 사 번 판매 출신 부지부장 후보 윤동현입니다. 투쟁! 판매, 정비, 모비스 조합원들은 전국 팔도에서 근무하고 있다는 이유로 소외되고 있습니다. 위원회 지행사에 얼굴이나 비치고 격려산해주는 부지부장, 그건 아닙니다. 판매, 정비, 모비스의 현안을 챙기는 게 우선입니다. 지부의 위원회 담당 기획삼부장을 신설해 제가 챙기겠습니다. 판매직군 시니어제도 분기여사 때 출고 기준이 아닌 타직군처럼 고용안정에 중점을 두고 확 바꾸겠습니다. 상여 보조금제도 생산직군과 통일하게 오티 적용 쟁취하겠습니다. 인터넷 온라인 판매 저지하겠습니다. 정비직군 생활임금 확보하고 기아차와 차이나는 정비능력 향상수당을 반드시 인상하겠습니다. 기사 및 기능장 자격수당 신설하겠습니다. 신입사원 충원하고 숙련 재고용을 기존 업무로 쟁취하겠습니다. 모비스는 임금, 성과금, 근속디씨 현대차와 차별 없이 만들어 가겠습니다.
기호 사 번 임부규와 함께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투쟁!
아산 전주위원회와 현자지부가 하나 되는 약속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말뿐이었던 전주공장 물량 문제 반드시 십만 대 신차 투입하겠습니다. 십만 대 규모 신차 투입으로 조합원들의 생활임금 고용안정 반드시 쟁취하겠습니다. 아산위원회 조합원들의 숙원사업인 기숙사 신설, 문화회관 리모델링 책임지고 반드시 해결하겠습니다. 실천할 수 있는 약속만 한다. 기호 사 번 임부규 공약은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투쟁!
지킬 것만 약속한다. 기호 사 번 임부규 후보의 핵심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 노동조합 신뢰회복 방안입니다. 잠정 합의안, 모바일 투표 도입과 회계 공시를 통한 불필요한 조합비 지출을 막아내겠습니다. 노동조합의 낡은 관행을 청산하고 노사 담합을 척결하겠습니다. 매년 관행처럼 진행되는 소모적인 교섭을 줄이고 잔가지치다 핵심 요구안이 사라지는 교섭 패턴을 확 바꾸겠습니다. 핵심 요구안을 중점으로 현장의 소중한 요구안을 소홀함 없이 챙겨 잠정 합의안을 도출하고 조합원 총회에 묻겠습니다. 둘, 분배 정의 실현입니다. 고정급 인상 중심의 임금 인상, 상여금 팔백 퍼센트 쟁취, 전기차 전용 공장의 월급제 포함 별도 임금체계, 성과금, 일시금, 세금 폭탄 문제 대안을 제시하고 쟁취해 나가겠습니다. 셋, 노동시간 단축입니다. 노동시간 단축을 위해 임기 내 칠 플러스 팔 근무 형태를 완성하고 이와 연계된 일반 연구직 주 사 일을 시행하고 재택근무를 사수토록 하겠습니다. 넷, 신산업 및 차별 철폐입니다. 피티유 부지에 신산업 유치하겠습니다. 알백 대응이 자동차 산업의 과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노동조합이 먼저 사측과 자본에 대안을 제시하고 적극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기아차와 차이나는 임금성 제도 문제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특별채용자 시월 이십칠일 대법 판결 준용 반드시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년 연장입니다. 집행 일 년차 꼬리표 삭제하고 내년 국회의원 선거법 개정을 공약하는 후보에게 지지 및 당선을 위해 노력하며 상급단체와 함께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 법 개정을 만들어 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년 차에는 임금 피크제를 수반한 정년 연장 기필코 투쟁으로 쟁취하겠습니다.
기호 사 번 임부규 후보 측 자세한 공약은 공약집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만 오천 조합원을 하나로 직무와 직종을 아우르는 통합형 지부장 후보 기호 사 번 임부규 동지와 젊고 희망찬 새로운 노동조합의 문을 활짝 열어갑시다. 감사합니다. 투쟁!